안녕하세요. LG유플러스 정보보안센터 정보보안 점검팀에서 시스템 취약점 점검을 담당하고 있는 문용석이라고 합니다. LG유플러스가 제공하는 모든 서비스의 취약점을 점검하고 그 취약점을 조치할 수 있도록 유관 현업 부서들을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저희가 제공하는 어떤 어플리케이션의 어떤 결함을 발견하거나 그리고 시스템의 어떤 설정 오류를 발견하거나 네트워크 연결 오류 같은 것들을 발견해서 악용될 수 있는지 확인해서 그것들을 조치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. 취약점 점검이라는 게 해커보다 먼저 해커처럼 생각해서 문제점을 찾아내는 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통신사에서 정보 보안을 한다는 게 우리 고객만 보호하는 걸 수도 있지만 사실 전 국민을 보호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. 왜냐하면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뭐 카드 결제를 한다든지 네트워크를 이용한 CCTV나 그리고 뭐 112나 119에 신고하실 때 위치 추적하는 것도 통신망을 사용해요. 그리고 전자발찌를 착용한 범죄자를 추적하는 것도 통신망을 사용하거든요. 이런 것처럼 전 국민이 하루에 얼마간은 우리의 고객이 될 수 있는 거죠. 그런데 이런 특징이 공격자에게도 되게 매력적으로 느껴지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통신사는 전 세계의 해커의 타겟이 되기도 합니다. 항상 새로운 악성 코드나 뭐 신규 공격 기법이나 디도스 공격이나 이런 것들이 항상 통신사로 들어오기 때문에 저희는 항상 최신 보안 트렌드를 유지해야 되고 최고의 방어 기법을 찾아내야 됩니다. 그래서 더 좋은 점이 우리 회사가 보안 투자를 아끼지 않는다는 점이에요. 세계에서 제일 좋은 장비, 그리고 세계에서 제일 좋은 인텔리전스들을 활용해서 업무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들어오시게 되면 웹 앱, IoT device 뿐만 아니라 서비스를 제공하는 on-premise라고 불리는 물리 시스템들, 그리고 뭐 AWS, GCP와 같은 퍼블릭 클라우드 시스템을 점검할 수 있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는데요. 이런 경험을 통해서 모의해킹 전문가나 취약점 분석가로 성장하실 수도 있고, 더 나아가서는 보안 정책에 기반해서 보안 감사를 하는 보안 감사자가 되실 수도 있고 보안 architect가 되실 수도 있습니다. 신입사원들한테 어떤 기술적인 역량을 그렇게 크게 바라지는 않는데요. 네트워크에 대한 기초적인 이해, 그리고 뭐 운영체제를 다뤄본 경험이 있으면 좋고요. 개발 경험이 좀 있으시면 좋습니다. 기술 역량이 뭐 어느 정도 바탕은 되어야 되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작은 문제도 끝까지 해결 방안을 좀 찾아내고자 하는 그런 끈기라든지 이 직무와 본인 성향이 잘 맞는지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이 보안 직무가 본인 성향에 맞는다고 생각하시면 너무 걱정하지 말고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